매니저 팟 네 명 다 권총 치킨 미션 하실 십.
자, 우리 매니저들 다스터콜. 자, 다스터콜. 시리야.
네.
승우한테 전화 걸어줘.
수행하지 않을게요.
이 새끼야, 뭐 말을.
누구에게 전화를 걸까요?
넌 말 존나 안 듣네. 넌 다음에 너 갤럭시야 너. 말을 안 들어. 야야, 권총은 무조건 연발 나가는 거.
예.
어, 뭐야, 진짜 풀건 나왔는데 어떡함?
풀건 쏴 쏴. 아, 야야야야, 방탄차 뽑아놔 일단.
진짜 나왔는데?
쏴 쏴 쏴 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 방탄차가 있었구나.
야야, 이번 판 전략적으로 한번 가보자.
아하.
방탄차로.
엥, 키모리.
어, 파...
연료, 연료 하나만.
<laughs> 챙겼을걸요, 누가?
응.
아니 아니 아무도 안 챙겼어.
누가 아까 타고 있지 않았어?
아니, 그거 핑 찍어 놓은.
아니 안 챙겼어. 어.
아, 챙겼어?
오, 깜짝이야.
아,
와, 야, 야, 근데 스콜피온 약하긴 약하다. 자, 안전하게 다리 건너자.
아니, 안 나와, 데미지가.
야, 근데 우리 좀 재밌게 아무리 미션이지만 검문 한 판 하실?
데미지가 안 나와. 예.
권총으로?
아,
어.
검문 성공 시 만원.
어, 검문 성공 시 만원 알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검문소. 예, 아, 몰라.
야, 야, 너 뭐냐.
<laughs> 일단, 일단, 예?
일단 가서 정찰하고 와봐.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생각보다 차가 겁나 느리네.
음, 음, 어, 사람 있어.
어디? 다리 끝에 아니면 어디?
그렇게 가면 안 되는데.
발이 있어요.
아유.
아니, 경찰 하라며요. 아니, 경찰 하라며.
아니 정찰하라 그랬지 뒤지라 그러진 않았잖아. 그게 뒤지는 게 뭘 정찰이야.
이거, 이거 먼저 까고 그렇게 있는데.
아니, 경찰 하라며.
어, 정찰이 그러니까 살살살 정찰해야지.
이거, 이거 빌딩 다 넘어가죠.
배그 뭐 하, 하루 이틀 해?
아니, 근데 쟤네 엠피쓰리에다가 막 이거
얘 나 부스터 쓴다. 기름 넣어줘. 아, 네, 야, 쟤네 한번 싸우고 싶지 않냐? 얘네 죽이고 좀 파밍 좀 하자.
이게 먹었네.
탱크 말고 여기 이 층에도 있었어요. 사실 사운드 하나 더. 지나간다.
야, 여기 여기 여기. 어.
이거 빌딩 하나 더.
있긴 하네.
다른 팀일 수도 있어요, 이거.
기절.
야,
기절. 이 층.
아니, 야,
다 끝. 파밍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또 있다고?
아, 안 돼.
아, 없구나.
아마 반피 정도 될 거예요. 저 밀게요.
오케이 오케이. 사운드 들었어. 코너 코너. 미네야 따라. 코, come on.
끝, 끝, 끝.
와, 야.
나이스. 좋아요. 이거지. 오면 뒤지는겨.
오빠, 근데 있잖아.
어, 어.
자기장은 튀었고 인원수는 열세 명밖에 안 남았어.
이게 또 생각이 복잡한 애들이 어? 여기는 in circle 다리니까 검문이 있겠지? 반대쪽으로 가자 하는 오더 내리는 애 분명히 있어. 차가 오신다 오신다.
아, 아.
고객님 오십니다. 자, 다들 누워있다가.
어, 뭐야, 나 왜 나가기 눌렀어? 아이씨, 나, 나 뭐로 나가기 눌렀다.
어,
자, 지, 야,
아이.
진짜네?
지건아, 너가 너 사정거리, 야, 잠깐만, 너 사정거리에서 갈겨. 맞.
폭 하나 꺼내. 아니다, 형.
하나, 둘, 셋, let's get. Nice.
기절, 기절.
이겼어?
갈겨. 나이스. 차타 차타 차타.
일 번 능선 차 지나간다.
여기서 바로 여기서. Let's get it.
정면, 정면 능선 많다, 많다. 오른쪽 깎아봐요, 깎아.
어, 오른쪽 깎자. 오른쪽 깎자.
오.
아이고.
이거 성공 맞아.
아이, 그래도 뭐 한 마리 떨궜으면은 뭐 거의 준성공이라고 볼 수 있었죠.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케이알더블유님.
그렇죠.
죽은 거 아니지, 쟤네.
일 번, 일 번 따개비 하나, 따개비 하나. 돌 뒤.
아, 따개비 사람 있대. 둘.
천천히 하면 돼요.
와,
아이고.
아, 이거 미니 살리려면, 아, 이거 버려야겠다.
아, 뒤에서 맞아.
막십사도 있어.
나이스.
기절, 기절. 앞에 하나.
야, 배 쪽에, 배 쪽에.
머리 안 돼.
오케이.
오.
나 왔어.
아, 이거 한 대 물렸어.
끄끄끄끄.
나이스.
멀리.
근데 뒤에 막십사도 있어.
어. Let's get it! Move, move! 작품 하나 하자, 지거나. 야, 앞에 사람 정면. 하나 기절.
차 잡고. 얘 다 터졌다, 이거.
하나 더 기절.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저 나머지, 네, 내리시면 어떡해요.
이거 이제이 해야겠다.
예.
아슬아슬하게 안 걸칠 것 같긴 한데.
나무 가서 연막 하나 펴나요? 왼각으로.
어, 왼쪽에 있다. 야, 연막 안 까도 될 것 같아. 여기 숨.
나무 뒤로 가야 될 것 같아. 다른 팀, 연막 간 다음에 오른쪽 죽이지 말고 최대한 활용.
아, 저 빙다리들 좀 잘 싸워봐.
오른쪽. 그래서 죽였다. 제 last one. Nice.
와, 이걸, 이걸 다 잡네.
와, 이걸.
이걸 하네.
아이, 뭐 트라야 형이 뭐 배그 one day two day 치니.
와, 와, 나 없어도 이겼네.
이거 오늘 컨디션 보니까 솔코드 한번 째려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오늘 컨디션 좋기 때문에 솔코드 뭐 한 이십 킬 치킨 먹는 거 아니야? 아이고, 바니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번 판 정복자 있네. 자, 나 임마 전판에 권총 임마 어? 치킨 먹은 사람이야. 에스에스에스 클랜의 뭐 치, 침카? 넌 뒤졌어 임마. 요걸로 샤랄라 한번 만져줄게요. 한번 싹 만져줘야지 정복자들. 아, 야, 이게 방금 게 안 뒤진다고? 이게 나야. <laughs> 이게 나야. <laughs> 나이스.